안녕하세요. 이루다하우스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신현리 전원주택은 분당과 가장 가까우면서 우회도로가 있는 신현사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어린이집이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고등학교를 분당학군으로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 신현리 전원주택은 총 아홉 세대로 철근 콘크리트 이 층 구조이며 대지 면적 약 칠십사 평, 전용 면적 약 육십이 평, 실사용 면적 약 사십오 평입니다. 또한 상하수도, 오폐수직관, 벌크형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현리 전원주택은 크게 벙커형 주차장이 있는 세대와 지상주차를 하는 세대로 나눌 수 있으며 영상과 다른 구조의 타입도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벙커형 주차장에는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현리 전원주택은 마당 대부분이 석재로 이루어져 있어 관리하기가 편리합니다. 전실에는 중문과 네 칸 신발 수납장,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스마트 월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과 광파오븐, 식기세척기, 냉장고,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에는 개수대가 있어 손빨래를 하기 좋고 세탁기와 건조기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드레스룸과 개인 욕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스타일러와 붙박이 옷장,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과 스마트 월패드가 있으며 보일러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욕실에는 터치식 조명 거울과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드레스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시스템 옷장이 설치되어 있어 옷 관리가 편리합니다.
신현리 전원주택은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드레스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방과 이 층 거실에서 출입이 가능한 테라스에는 강화유리 펜스가 설치되어 있어 안전하면서도 개방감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루다하우스 공인중개사무소였습니다. 문의사항은 영상 위쪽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